직장 상사로부터 가장 칭찬을 많이 받았던 게 뭐예요? 야, 그거 좋았어요 하는 거 있잖아.
<laughs>
야, 그건 아주 예상 밖이었어요.
네.
가장 칭찬은 아마 제가 대통령께서 저한테 한 칭찬이 아니라 코멘트 3개가 기억이 나요.
네. 네.
네.
하나는 뭐냐면 바로 배지 떼고 간 날 공개석상에서 사퇴하셨나요? 라고 물었던 거. 저를 소개하면서 바로 강유정 대변인입니다.
아, 국회의원.
소개하면서 그날이 오후 2시인데 오전 12시까지 저랑 같이 의원으로 있으셨으면서 사직서 내고 하냐고 물으시더라고요.
네.
<laughs> 그거부터 물어보셨던
아.
아.
게 기억이 나고 두 번째는 그 주에 바로 쌍방향 브리핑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잘하고 있다는 소문 들었어요.
네.
라고
아, 미친다.
와, 야 미친다 이거는.
네.
어허.
그렇게 칭찬을 한번 해주셨고 세 번째 진관사에 제가 갔는데 거기서 진관사 주지 스님이 어떻게 똑같은 질문을 하셨어요.
예.
어떻게 의원직 내려놓고 대변인 할 수 있었어요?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거 대통령님한테 신뢰되는 말 아닐지 모르겠지만 대통령이 웃으면서 미친 거죠 라고 했어요.
아. <laughs>
<laughs>